네, 확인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있다. 백사십삼이다. 백사십삼이다. 이 두 수를 구하시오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 또 기억할 게 나오죠. 앞에서 배웠습니다. 연속하는 두 홀수, 연속하는 두 짝수 이렇게 나왔죠. 연속하는 두 홀수, 연속하는 짝수 보겠습니다. 홀수는 일, 삼, 오, 칠, 구 대 구 쭉 가죠. 어, 숫자 차이가 얼마입니까? 이씩 나죠. 이씩. 그쵸? 짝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 육, 팔, 십에서 쭉 가면은 얼마 난다? 이씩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두 숫자는요, 어, 작은 숫자를, 작은 수를 x로 놓으면요, 큰 수는 얼마 차이 난다? 이 차이 난다 해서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좀 부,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부가적으로 설명하면 짝 홀수는 어떤 꼴이라 했죠, 선생님이? 기본형이 이엑스 빼기 일 혹은 이엔 빼기 일 이런 형태입니다. 그다음 짝수 같은 경우는 이엑스 혹은 이엔 이런 형태라는 거, 그쵸? 이 이렇게 따지면 되고, 이것만 특히 이 꼴로 잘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엔이 나온다 그러면 짝수네. 이엔 빼기 일이 나온다 혹은 이엔 플러스 일이 나온다, 이거는 홀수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부연 설명을 했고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수건 홀수건 간에 어떻게 잡는다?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연속하는 두 홀수 x, x 플러스 이로 잡고요. 곱, 곱이 백사십삼이다. 그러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백사십삼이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백사십삼이다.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백사십삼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얘도 곱하기 푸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도 십일, 십삼 하면 백사십삼이 나옵니다. 그쵸? 이거 찾는 게 어려워요. 십 구하는 거 쉬운데 이거 찾는 게 어렵다. 됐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어, 플러스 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것이고요. x 마이너스 십일, x 플러스 십삼은 영이다. x는 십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십삼이다 라는 거죠. 이 두 수인데 연속하는 두 홀수는 n은 어, 양수죠. 양수. 홀수는 양수다. 자연수. 그래서 x는 십일 나올 것이고요.
아까 x 여기다 써주시면 돼요. x 이렇게 놨죠? 그럼 여기다 x에다 십일 써주면 x 플러스 이는 십삼, 그쵸? 그래서 두 수는 십일, 십삼 혹은 괄호치고 십일, 십삼 이렇게 둘 다 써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풀 수도 있어요. x 곱하기 x 플러스 이인데요. 얘는 어떤, 어떤, 어떤 겁니까? 두 수의 곱입니다. 차가 얼마다? 이가 차이 납니다. 그쵸? 그러면 백사십삼은 십일 곱하기 십삼이기 때문에 두 숫자가 곱이고 차가 이이기 때문에 얼마 하면 된다? 어, 십일 곱하기 십삼으로 해결하면 되겠죠? 둘 중에 하나는 십일 아니면 십삼입니다. 근데 얘가 큰 수야. 더하기 이를 했기 때문에. 더하기 이를 했기 때문에 큰 수. 얘는 십삼이 되겠고요. 얘는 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십일, 십삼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푸셔도 돼요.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사십삼이다. 그러면 일 곱하기 삼, 삼이죠. 삼 곱하기 오, 십오죠. 지금 연속하는 두 홀수를 곱하는 겁니다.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 그쵸? 구 곱하기 십일은 구십구, 십일 곱하기 십삼은 백사십삼에서 어 여기 나왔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객관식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주관식으로 나오더라도 어, 식을 못 잡겠다, 그러시, 못 잡겠다 그러 싶으시면 이렇게라도 푸셔야 되겠죠. 특히 객관식에서는요. 됐습니까?